유지야, 죽고 싶니? 어,
어, 이때 이때.
지금 계약.
찍.
이거 왜 뜨나 이거? 이거 안 사지. 이거 아.
키보드 손 뗐습니다. 어, 잡았네? 그럼 도망가야지. 쪽. 드타 앞점프고. 오케이. 너 듣고 있니? <laughs> 어, 이거 드시죠. 어.
써줄까요? 아, 근데 이거 잃어버렸어. 내가 써줄 나중에 나 내가
<laughs> 이건 봐드림. 후라임! <laughs>
다 이겼어요.
어, 뭐야? <laughs> 뭐야? 여기서 노숙하고 있네, 미친놈이.
나의 보스 피플이야 그냥?
아!
아, 뭐 궁 찍을 땐 저.
기절 진짜 너무한다. 쟤 어디가?
쟤 그거 먹으러 간다. 하지만 눈덩이가 맞아놨지. <laughs> 이게 이게.
반대로 애사 그치?
뭐야? 넌 왜 여기 있어? 뭐야? 뭐야, 이게 사라지는 나선 아닌가 뭔가 하는 그거냐? 나 도와줘. 도와줘. <laughs> 잠깐만. 바로 발사.
뭐야 저거.
뒤치 깡총에서 앞으로 넘어왔네? 라디오가 되는 거지. 이러면 살짝 뭐야? 왜 보여? 여기서 왜 싸우는 거 보이는 거야? 아, 전혀 김어띠.
도와줘.
<laughs> 아, 귀여워. 야, 깨! 깨! 제발! 제발! 대표야! 믿는다! 안 돼! 믿는다! 대표야! 아, 대표야! 대표야!
망가 개구.
촉! 핫!
아!
타! <laughs> 아, 때리지 마세요.
안 돼! 아.
오! <laughs> 마이클 잭슨이냐?
없어. 오, 그지? 펜타각, 펜타각, 펜타각.
뺏어먹는다. 뺏어먹어! 뺏어먹어! 제발 궁극기! 아, 키보드! 여기서 궁으로 빠져나온다.
데칼림님 내가 빼고 갈게.
<laughs>
잠깐만.
Can you call me back?
잠깐만.
I love you and I miss you.
Hi.
바이.
어, 이거 비트 만들 수 있겠는데. 맛이 어때? 맛이 어때? <laughs>
오케이.
아,
모르면 여기서
헉.